해보고 싶은 역할은 이거다.
뭐 했으면 좋겠어요?
여러분. 혹시 우리 채민 배우가 또 이런 작품, 이런 역할로 한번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거 있나요? 악역, 악역?
악역.
약간 빌런 원하세요? 오, 이런 순딩순딩에 또 빌런 하면 너무 매력 넘치니까? <laughs> 맞아요. 예. 또, 또, 또. 사이코요?
사이코요?
사이코도 또 나오고, 예? 어? 연쇄살인범이 자꾸 나오시네. <laughs> 아이,
지금 어디로 몰고 가시는 거예요?
킬러? 또! 어떤가요? 군인이요? 또! 어제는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범 쪽 나왔는데, 오늘은 그래도, 예, 무난하네요.
좀 다행이네요.
다행입니다. 예, 예. 예? 또 타짜요? 아, 악역, 악역.
악역이요?
아, 맞아. 어제도 빌런 말씀, 악역 말씀해주신 분들 많이 계셨습니다. 격정멜로! <laughs> 사자성어를 아주 멋지게 우렁차게 웅변학원 다닌 것 같아요.
좀 멜로요?
잘 들었습니다. 자, 또 있나요? 경찰.
잘.
확실히 제복 입고 유니폼 입은 우리 채민 씨의 모습도 궁금하긴 하죠, 그죠? 네. 아, 약간 뭔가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던 이채민 배우와는 좀 다른 모습을 또 보고 싶으신 그런 마음이신 것 같습니다. 예. 그럼 이제 우리 채민 배우의 생각을 한번 들어볼까요?
그 다른 모습을 언젠가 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.